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짠! 입체 모형이 아니어서 시시하나요? 그냥 네모죠? 그냥 그렇게 보시는 분들도 있지만 하지만 이건 뭐가 입체로 변한 걸까요? 알고 보니 네모가 아니었답니다. 두둥! 뾰족한 삼각뿔 세워볼까요? 오, 조심조심. 오, 오. 조심조심. 오, 꼭지점. 꼭지점, 꼭지점, 꼭지점. 세 개만 있는 것 같지만 두두두둥. 헐. 자, 오늘은 이 삼각뿔을 접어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지금 <laughs> 근데 조회수는 거의 백 명이 넘는 것들 많은데 왜 구독자는 왜 사십, 사십 명밖에 안 되는 거죠? 최고는 그렇게 <laughs> 계속 눌러줘야죠. 자, 오늘 유닛은 그냥 이렇게 접은 상태에서 이렇게 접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반대로 접어야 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세 개를 접어주세요. 똥. 띠디디디디디 띠디디디디디디디디 띠디디디디디 됐다. 띠디디디디디디디 띠디디디디디 여기 됐고요. 자, 이제 시작해볼게요. 자, 큰 색종이로 해도 되지만 그래도 오늘은 작은 색종이로 해볼게요. 근데 이거 근데 이거 영어학원에 가져갔더니 진짜 완전 난리 법석이야 진짜. 자, 오늘 에이미, 에이, 에이미가 부탁했고요. 접어달라고. 그래가지고 그거를 지금 접고 있는데, 와, 진짜 이거 다시 접어보니까 또 뒤로 또 삼각, 삼각뿔이 접기, 삼각뿔 접기. 산접기를 해주면은 또 산접기를 해주는데 여기 조금 어려, 어렵습니다. 여기 하다가 저 엄마 불렀어요. 좀 어렵습니다. 여기 부분. 여기 잘 끼워 넣어야 돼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끼워 넣는데 여기 진짜 잘 끼워, 얼마나 잘 끼워 넣어야 되는지.
이렇게 다 끼워놓고 깔끔하게 정리. 여기 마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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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쏙 쏙쏙쏙쏙쏙쏙. 자, 그 다음에 깔끔하게 이렇게 다듬기까지 해주면 이게 무슨 모양이지? 음, 피닉스? 일단 이거 돌린, 돌리는 거랑 좀 비슷하죠? 이름은 까먹었어요. 이거 돌리는 거 뭐였더라? 시청자분들이 말씀하시네요. 음, 표창 같기도 하네요. 근데 제가 생각하는 거는 표창이 아니지만, 아, 피, 아, 이, 이거 피닉스입니다. 피닉스, 피닉스랑 아주 비슷하게 생겼죠? 불사줄기도 하고. 짜잔. 다이아몬드 같기도 한 이 신비로운 생명체. 여러 개를 접어서 붙이면 이렇게 됩니다. 목숨 개기 생명체야? 암튼 오늘 오늘 이야기도 재밌었나요? 구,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른 사람 어딨어? <laughs> 어? 아, 여기 저 지금 딱 보고 있어요. 맨날 말해요. 자, 갖고 오겠습니다. 뽕, 뽕, 뽕. 자, 이렇게 계속 젓다 보면은 이런 괴기 생물체가 나올 때도 있는데, 와, 지금 이거를 꽉꽉 다 눌러 접어야 돼요. 이거는 꽉꽉 눌러 접어가지고 완전 깔끔해요. 이거는 뭔가 이 네, 네모를 네, 예전에 접은 네모를 두 개 접은 느낌? 그럴까? 뭐라고 하지? 암튼 이 네모를 두 개 붙여놓은 것 같네요. 오, 크기도 네모랑 똑같습니다. 오, 이거와 불사조를 합하면 뭔가 재미없네요. 음, 규칙이 조금 있어 보입니다. 바퀴. 거의 바퀴 모양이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재밌었나요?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른 사람 지금 어딨어?
어? 조회수는 거의 백 명이 넘는데 왜 구독과 좋아요는 왜 다섯 개밖에 없는 거지? 아무튼 오늘도 재밌었나요? 그러면은 다음에 또 봐요. 안녕!